하나님의 말씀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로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십오 절, 봉독은 우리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구 절까지 봉독을 하겠습니다. 삼 장 팔 절, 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천삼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는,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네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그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더욱 너희가 사모하는 바 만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 연단하여 깨끗한 자같이 앉아서 너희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 앞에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정신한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 풍부에 사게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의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속히 춤을 주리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조상도 옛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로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여 나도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돌아갈까 하는도다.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아멘. 오늘 말라기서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어, 교훈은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게 큰 이렇게 도전이 됩니다. 오늘 먼저 십칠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우리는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떻게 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합니까? 이렇게 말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게 합니다. 어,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불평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말로 여호와를 괴롭히는 것이 됩니다. 또 말로 여호와를 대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지는, 읽지는 않았지만 어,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보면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말로 여호와를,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할 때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느냐? 십사 절 보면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뭐 하나님을 섬겨봤자 내가 예배 생활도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말씀 생활도 열심히 해봤자 헛되다. 내 인생이 이렇게 안 풀리느냐. 아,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데 왜 이렇게 내 인생을 안 풀리느냐. 다 헛되다. 이렇게 얘기하면 말로 하나님을 대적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십오 절 보십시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예수 잘 믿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네. 차라리 교만한 자가 더 잘 되네. 어, 악을 행하는 자가 더 어, 음, 번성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더 잘 되네. 이렇게 얘기하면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불평하면, 불평의 말을 하면 또 그렇게 하나님을 의심하는 그런 말들을 하면 예수 믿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하나님을 괴롭히는 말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한다. 이게 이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때 포로에서 귀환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 무너진 성전을 재건만 하면 일이 잘 풀릴 줄 알았는데 성전을 다시 지었습니다.
그런데도 일이 뭐 잘 풀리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러자 이런 불평을 막 한 겁니다. 에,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모든 일이 다 잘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모든 것이 다 잘 풀린다는 뜻이 아닙니다. 아, 나쁜 일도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일이 잘 풀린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 잘 믿으면 나쁜 일마저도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지 예수 잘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일만 생기는 것은 아니다. 이제 요거 요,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들을 조심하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술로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하면 그 말이 우리의 마음 속에 있었던 우리의 마음을 대변한다. 이렇게 예수님은 얘기합니다. 근데 이걸 거꾸로 적용, 적용해 보십시오. 정말 어, 아이고 내 팔자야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내 인생 왜 이렇게 안 풀려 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속에 가득할 때 오히려 어, 어, 감사의 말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 감사의 말이 우리의 마음을 바꿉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마음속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기도 하지만 입으로 우리가 감사의 말을 하면 마음이 감사로 바뀝니다. 아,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원리이므로 우리는 우리가 말한 대로 우리의 인생이 이끌어진다. 이것을 믿고 항상 감사의 말, 축복의 말, 사랑의 말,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말을 통하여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바꾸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삼 장 일 절부터 육, 육 절까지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장 십칠 절에서 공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개입을 좀 해주십시오. 제 인생에 간섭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래, 내가 너의 인생에 개입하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너는 잘 들어라. 내가 인생에 개입하고 하는 거는 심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개입하시는 하나님인데 심판으로 개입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연단의 심판을 하신다라고 합니다. 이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연단하시는 어, 연단의 심판으로 오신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멸망의 심판으로 오신다. 내가 개입하겠는데 내가 개입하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닐 것이다. 내가 개입하는 것이 멸망의 심판으로도 올 수 있음을 기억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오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삭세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치고 간음하고 거짓 맹세하고 뭐 힘이 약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그들을 억울하게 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멸망의 심판으로 내가 개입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구름을 타시고 다시 오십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때 양과 염소가 딱 구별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축복입니다. 놀라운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복으로 개입하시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것은 엄청난 저주인 것입니다. 심판과 구원은 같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제가 이런 본문을 읽을 때마다 한 영혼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한 영혼을 살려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정말 나뿐만 아니라 제 주위에 있는 분들도 다 같이 이 축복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완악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예수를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정말 간절히 이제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좀 개입 좀 해주십시오. 라고 불평했을 때, 그래, 내가 개입하겠다. 그런데 너희들 내가 개입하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내가 개입하는 것이 좋은 일이 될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내가 개입하는 것이 저주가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하라 라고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떡합니까? 돌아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돌아오라. 칠 절을 한번 칠 절부터, 칠 절 전에 육 절을 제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이 말은 그러나 여전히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나는 이렇게 심판으로 개입, 개입할 수도 있지만 여전히 너희를 사랑한다. 그러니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 너희가 돌아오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 오늘의 요절입니다. 칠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나는 심판으로 개입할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전하십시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 이 말씀을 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도대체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돌아가겠습니까? 라고 돌아가는 방법을 물어보자 팔 절에 말씀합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십일조 안 내면 구원 못 받고 십일조 내야 뭐 돌아오는 것, 이거 이런 것이 아니라 어, 그 당시 십일조를 온전한 십일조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십일조 낼 분량이 이 정도 되는데 요만큼만 내고 나머지, 나머지 것은 그냥 자기가 취해서 먹고 산, 살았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소, 속이는, 하나님을 속이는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돌아오는 것은 뭐냐면 단순히 십일조를 내라 마라 이 차원이 아니라 십일조의 정신을 회복하라 이것입니다. 십일조의 정신을 회복하십시오. 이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믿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조의 정신을 회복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것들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을 하십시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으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의 정신, 사랑과 정의의 정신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내가 십일조를 냈다고 해서 뭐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십일조는, 십일조는 아주, 아주 가장 어떻게 보면 기본이고, 여기서 말하는 수준은 어떤 수준이냐면 내 인생을 전부 다 다 하나님께 바쳐라라고 하는 이 정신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지 말고 예배 하나 드리더라도 찬양 한 곡을 부르고 기도 하나를 하더라도 내 인생을 다 걸어서 마음을 다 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일조의 정신을 회복하는 것이요, 이것이 나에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라고 하는 이런 정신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한마디로 말해서 그렇게 이 십일조의 정신, 우리의 온 인생과 온 마음과 정성을 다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하는 이 마음을 회복하십시오. 이 마음을 회복한 자는 함부로 불평하지 않습니다. 함부로 그렇게 막 말하면서 여호와를 괴롭, 괴롭힌다든지 여호와를 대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온 마음을 다 인생을 다 건 사람은 설령 고난이 올지라도 일이 안 풀릴지라도 이것마저도 주님의 뜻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자신을 다 드리게 됩니다. 이러한 정신으로 사십시오. 이러한 온전한 십일조의 정신으로 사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